오늘의 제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에 거주하는 이십 대 여성입니다. 겨드랑이 냄새 때문에 병에 걸린 이야기입니다. 겨드랑이 냄새의 위험을 알려드릴게요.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작년 여름이었어요. 무더운 여름밤, 침대에 누워 한 손은 위로 올린 채 평소처럼 핸드폰을 보고 있었죠. 갑자기 고소하고 과일 소주향 같은 냄새가 나는 거예요. 설마 내 냄새겠어 했는데 확인해보니 네, 제 겨드랑이 냄새였어요. 이상하게도 너무 좋더라고요. 당연히 계속 킁킁거렸죠. 솔직히 누가 안 그러겠어요? 그런데 이 새로운 습관을 이틀 밤 동안 즐기고 나니 셋째 날이 되자마자 제 피부에 두드러기가 확 올라온 거예요. 의사 선생님이 보시더니 외부 바이러스 때문에 생긴 증상 같다며 해외여행 갔다 왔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제가 제 겨드랑이 냄새에 중독됐다고는 차마 말할 수 없었죠. 여러분도 겨드랑이 꼬순내 조심하세요.